Merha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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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yi akşamlar.
İyi akşamlar.
İyi akşamlar.
네, 여러분들 여행 잘 하시고요.
네.
자, 루시가 어제 숙제로 만들어주신 복합명사의 예문들을 살펴보고 오늘은 복합명사의 다양한 표현들 예시랑 그 다음에 세 개 이상의 단어로 어떻게 복합명사 만드는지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력이 되면. 자, 루시가 첫 번째 이 문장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laughs> 너무
보이나요?
잠시만요.
너무 작아요?
못 읽는 거 아이가?
당황스럽네. 어, 화면 바뀌었다.
어, 여기.
다시.
네.
아, 됐나요? 제가 해놓은, 아, 잠깐, 화면이 잘 안 보여가지고. 아, 오, 오, köyün evi çok güzel.
아, 잘하셨습니다. O, köyün evi çok güzel.
이는 에비.
저 마을의 집이 참 예뻐요.
Çok güzel. 아, 맞습니다. 저 마을에. 자, o니까 그 마을이고요. 뭐, 시야, 네.
아, 네.
이제 저 마을이라고 하려면 şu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 마을이라고 하시면 bu라고 하시면 됩니다.
슈, 부, 네,
네. 그 마을에 집이 참 예뻐요. O köyün evi çok güzel.
네,
그래서 köyün의 마을의 집 할 때 뒤에 I 넣어주신 거 참 잘하셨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벤, 어,
네. 아, 네. 루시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Ben yarın havalimanıya gideceğim.
임, 네. 그래서 여기, 아이고, 죄송합니다. 문법적으로 갈 거예요, 이잖아요. 그래서, Gideceğim 잘 하셨는데, 이 K를 yumuşak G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네. 아, 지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함정이었군요, 얘도 참.
네, 얘도 이제 스스로 함정을 잘 만들어서 <laughs> 예문을 잘 써주셨는데.
아니, 발음은 gideceğim으로 익숙해가지고 읽었는데, 기대제 킴이었네.
네, 맞아요. 그, gidece, 사실 gitmek에서 왔는데, 이 git의 트도 대로 잘 바꿔주셨고요. 그다음
음,
음,
gidece, 여기 yumuşak ge로 바꾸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맞아.
요거는 이제 문법,
미래형 배울 때 우리 gideceğim으로 처음에 배웠어가지고,
맞아요.
맞아. 그 이 단어
그래서 그,
어, 이 단어가 외워지네요.
자체가 굉장히 익숙해. 어, gideceğim.
그쵸.
어,
Gideceğim. 이게 입에 아마 착착 달라붙어 있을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요거는
어.
그러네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 havalimanı라는 단어를 먼저 설명을 일단 하고 싶어요. Havalimanı라는 단어가 어, 공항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 자체가 다 붙어 있지만 사실 얘도 복합 명사인 거예요. 그래서 뜯어서 한번 보면 hava, hava라는 단어 저희가 배웠죠.
음,
Bugün hava nasıl?
하늘,
이렇게 제가
음, 음,
어,
물어보잖아요.
음.
오늘 날씨 어때요?
맞아요.
하늘.
라는 표현의 그 hava가 날씨라는 단어인데 뜻을 보면 공기, 하늘 이런 단어를 내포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하늘이고 liman이라는 단어가 항구예요.
음,
그래서 옛날에는
음,
음,
이제 뭐 공항이 없고 배들이 서로 왔다 갔다 하는 항구가 훨씬 더 많았겠죠. 그래서 공기
음.
음,
중에 항구라는 말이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만든 거고, 이게 복합명사여서 복합명사 어미로 의가 들어가 있는.
음. 끝에 으가 붙은 거네요. 아, 이거 자체가 그러면 복합 면사인 거네요?
네, 그래서 네네, 이거 자체가 두 개 이상의 단어들이 붙어가지고 만들어진 합성어인데요.
음,
그래서 이제
아니, 근데 이거 한국어로 해도 공항이 항구 항자 아니에요? 포구할 때.
그쵸, 이제 그런데 이거는 그 튀르키예어 체제에서 튀르키예어가 이제로 만들어질 때 여기 뒤에 복합명사 어미가 붙어 있다라는 거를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어. 아,
한국말도
음, 어,
네네네.
그렇게 붙은 이제 말이지만 튀르키예어도
어,
네.
그렇다. 그래서 네, havalimanı, havaliman 까지가 아니라 havalimanı까지가 한 단어가 되었고 끝에 으가 붙은 거는 복합명사 어미를 받아서 이렇게 붙은 거다라는 거고요.
신기하네요. 음, 음, 음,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이렇게 만들어진 복합명사 경우에는 여격에 havalimanı 루시가 써준 거는 havalimanı Y를 넣어서 havalimanıya gideceğim 이렇게 써주셨어요.
음,
그런데 이 예외적으로 복합명사, 네, 복합명사로 만들어진 단어의 여격 같은 경우는 매개자음이 n이 와요.
음, 으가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아,
n이 와서 havalimanına gideceğim 이렇게 문장이 됩니다.
이제 규칙인 거네요. 예외 규칙.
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배울 때 여격은 무조건 Y에다가 I, 매개장 Y를 가지고 간다.
음,
이렇게 그냥 획일적으로 외웠었는데, 예문을 보면 훨씬 더 많은 복합명사들로 예문들이 구성되어 있는데, 거기에는 다 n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선생님한테
음,
음,
여쭤보니까 복합명사로 만들어진 경우에는 매개자음 n이 들어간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자, 그 다음에, 어, 이, <laughs> 제가 이 단어를 보면서 튀르키예어가 참 아름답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음.
다시 한번 사랑에 빠짐?
국제공항이라는 네, 국제공항이라는 단어, 이제 공항을 하니까 국제공항이라는 단어를 제가 이제 책에서 예문 본 거예요.
Uluslararası Havalimanı, Uluslararası Havalimanı가 국제공항이에요. 단어가 진짜 길잖아요, 이게.
음,
이 단어도
음,
하발리만네.
네, havalimanı 앞에 이 국제라는 단어가 이제 만들어진 걸 보면 ulus가 부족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부족이라는 뜻은 몽골어에서 왔어요.
음,
그래서 부족 그리고 lar라는 게 붙어서 네,
많은 부족.
복수, 복수.
부족들 복수이고 ara가 사이라는 뜻이에요.
어,
명사의 형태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음.
부족들 사이가 국제인 거예요.
어,
정말 나라 들인 거네.
네.
나라들 사이.
대박이다.
그래서 부족들 사이인데 이게 복합 명사의 형태로 만들어진 거니까 아라의 마지막
어,
스가군요.
네, A가 이게 사이에 매개점 S가 들어가서 으가 들어가는.
복합명사. 어, 어,
네.
음, 재밌네.
그래서 <laughs> 이 국제공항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를 유추해서 보면 사실 국제공항은 부족들 사이 하늘 항구가 <laughs> 국제공항이다. 이게 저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상상되어지는데, 갑자기?
네.
음,
아,
튀르키예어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유래가. 그래서, 네, 재밌었다, 저는.
성공의 성 라푸타 생각납니다.
천공의 성 라퓨타? 그, 아,
아, 신기하다.
갑자기 하늘공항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네. 그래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재밌죠?
야, 내셔널, 내셔널 하발리만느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재밌습니다.
네.
어,
음,
자기들의 그 단어들을 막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어, 그러네요.
음.
네. 그래서,
야른, 야른 벤, 야른 벤, 울루, 울루,
자기들한테 있는 거는 자기들 걸로 쓰고,
울루슬라르,
울루슬라라라시 하발리만느.
네.
<laughs> 갑니다.
울루슬라라스, 울루슬라라스.
기대의 제임,
네, 울루슬라라스.
울루슬라라스, 라라라시, 라라라스 하발리만느.
기대의 제임,
갑니다.
나, 네.
기대의 제임,
기대제임.
아, 기대제임.
갑니다.
네.
음. 어, 위에 있네.
네.
우리 방금 익숙하다고 얘기했는데요.
네.
아, 네, 맞네요. 네.
네. 자, 오늘 시간이 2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 복합명사 예시를 한번 쭉 훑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 세계여행의 꿈이 있으시잖아요?
네.
<laughs> Dünya seyahat입니다.
음,
우리가 seyahat는 배웠는데, 어머, 철자가 잘못 들고 왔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seyahat입니다. H가 빠졌네요. H랑 A가 빠졌네요.
네.
어쨌든, 이 세계라는 말이 dünya예요. 그래서 세계, 세상, dünya.
Dünya.
네, 뭐 국가라는 말은 ülke라는 말이 따로 있고 민족, millet 뭐 이런 단어들이 따로 있는데 그건 차차 예문 통해서 알려드리고 일단은 세상, 세계는 dünya입니다.
음.
그래서 dünya.
오, Millet. Millet. 제가 요즘 연구하고 있는데. 네.
어머, millet를 연구하고 계세요?
<laughs> 네. 제가 요새 오스만 <laughs> 연구하고 있어.
<laughs> 어쩌다가. 어머, 네, 그래서 그때 그런 단어 많이 나오죠. 네, millet란 단어.
아, millet가 그런 줄 몰랐네요.
네, 민족 이런 단어예요.
네. 네.
그다음, 그래서 seyahat가 붙어 있는 단어, 형태이고요. 대학생 보면 üniversite öğrencisi 붙어 뒤에 이제 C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유명한 대학교 있죠.
음,
이스탄불 대학교, 앙카라 대학교 이렇게 있는데 이 대학교들은 이스탄불에 있어서 왠지 소속되어 있을 것 같지만 그냥 일반 명사 취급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속격을 안 넣어줘요. 그래서 그냥 İstanbul Üniversitesi, 앙카라 Üniversitesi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그,
음.
속벽을 넣으면 이스탄불에 있는 대학, 어느 한 대학을 말하는 느낌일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스탄불이 소유하고 있는 특정한 대학교가 되겠죠.
이건 이스탄불 대학이잖아.
만약에 속격이 되면.
응, 응, 응.
그런데 이스탄불 대학교라는 거는 그냥 워낙 일반적으로 고유한 그런 명사이기 때문에 그냥 뒤에 이제 네, C만 붙여줍니다.
그렇죠? 일반 명 입대로 쓰는 게 맞고.
네, 이 관계성을 따라 왠지 이 이스탄불에 있는 대학교니까 İstanbul'un Üniversitesi라고 할 것 같지만 그냥 İstanbul Üniversitesi, 앙카라 Üniversitesi 이렇게 처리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 다음에 핸드폰은 주머니라는 cep이라는 단어랑 합, 네, 합쳐서 cep telefonu입니다.
Cep telefonu.
그래서 원래 네, 전화기는 그냥 telefon인데 핸드폰은 cep telefonu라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Cep telefonu,
그 다음에 정류장이라는 단어는 여행할 때 꼭 필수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은 단어이고, 정류장이라는 단독은 durak입니다. Durak.
두락,
음.
그런데 버스 정류장은 otobüs durağı가 되는 거죠.
otobüs, 두락, otobüs,
Otobüs
유라으.
두락.
durağı. 네. 그 다음에
아, 우리 이거 막 그냥 두라지 막 이러면서 우리끼리 막 읽고 이랬던 기억이 나네.
그쵸, 두라지. <laughs>
어, <laughs> 우리
유무샤게만 알았어도, 유무샤게만 알았어도.
아 그땐 잘 몰랐으니까.
어, 그래서 이 otobüs durağı라고 하고 그다음에 택시도 거기 정류장이 있죠.
음,
Taksi durağı, 돌무쉬도 정류장이죠.
택시.
Dolmuş
음,
너무 싫더라.
durağı 이렇게 하십니다. 네.
돌무시더라.
그다음에 지하철역 이것도 지도에 보면 istasyonu라고 많이 되어 있는데 istasyon까지가 N까지가 역입니다.
음,
그런데 지하철역이기 때문에 metro istasyonu가 되고
음.
음.
기차역도 있죠. Tren istasyonu입니다. 그래서 기차가 tren이고요.
그래? 그래.
그다음에 뭐 이스탄불 뭐 튀르키예를 이제 열차로 여행하는 루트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고속열차를 이용하신다.
Hızlı.
이러면 hızlı tren istasyonu, hızlı tren 뭐 이런 단어도.
Hızlı tren istiyoruz.
네.
흐즐루가, <clears throat> 흐즐루가
Hızlı hızlı.
네, 빠른.
빨리빨리.
Hızlı hızlı.
네, 네.
Hızlı hızlı.
그래서 빠른 열차 그래서 hızlı tren이 될 고속열차라는 단어이고 반대는 yavaş였죠.
음, 네.
천천히 천천히 yavaş yavaş.
음, 음,
음.
네, 그 다음에 과일 주스, meyve suyu입니다. 근데 물은 예외적으로 매개자음이 Y가 들어갑니다.
음,
여기에 S가 아니라 S가 아니라.
음,
네, 그래서 meyve suyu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거실, 우리가 뭐 침실은 yatak odası 뭐 이렇게 배웠는데 거실은 oturma odası라고 하는데 이 oturma는 oturmak이라는 앉다라는 동사에서 왔어요.
맞다.
그래서 앉다의 명사형이 oturma가 되고요.
음.
Oturma odası 이렇게 명사 명사 odası가 됩니다.
음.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마지막으로 입구 출구.
누워있지 않고 앉아있는 방. 응.
이거는 뭐 튀르키예 공항에 딱 도착을 하시면 뭐 입구 출구가 공항 곳곳에 아마 있을 거예요.
이리시. 음, 맞아요.
그래서 들어온다 이제 입구에 giriş라는 단어 들어간다는 것의 명사, 그다음에 나간다는 çıkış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 girmek과 çıkmak 이 동사에서 왔어요. Girmek이 들어간다, çıkmak이 나간다 였죠.
음.
그래서 giriş 그다음에 문이 kapı였어요.
음,
그래서 giriş kapısı라고 하면 출입문 뭐 이런 게 되겠죠. 들어가는 문, 그다음에 나가는 문 çıkış kapısı가 됩니다.
음.
그래서 뭐 공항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매일 장 보러 다니잖아요. 마트부터 해가지고 특이하게 튀르키예는 마트의 출입문이 굉장히 엄격하게 <laughs> 구분되어 있잖아요.
음. <laughs> 출구와, 출구와 입구가 명확하죠.
출, 출구로 가면 절대 문 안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마트 가셔서 요거 굉장히 잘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Teşekkür ederim.
Görüşürüz.
Teşekkür, 아, ben de teşekkür, iyi yolculuklar.
Güle güle.
Görüşürüz.
Güle güle.
아, 내일 못 보나? 어쨌든, İyi akşamlar.
어, 이거 네, iyi akşamlar.